때리지 마, 며느라, 제발. 내가 일할게, 걱정 마.
내가 당신 병원비로 이백만 원이나 썼어. 알아? 그런데도 내가 해달라는 부탁 하나 못 들어줘?
나 방금 수술했어. 움직일 수가 없어.
못해? 그래서 못해? 아직 날 잘 모르나 본데. 네 아들은 출장 중이고 나랑 둘뿐이야. 네가 내 집에서 밥 먹고 옷 입고 내 거 모두 쓰고 있다고. 그러니 일을 해야지. 내가 너무해?
아니야, 할게, 할게.
벌써 점심시간이네. 배고파? 자. 뭐 하는 거야? 빨리 먹어.
올케, 지갑을 두고 왔네. 문 좀 열어줘.
어, 지갑? 내가 가져다 줄까? 아, 아. 무슨 짓이야?
몰라서 물어? 우린 네가 성실하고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어. 내 동생도 그렇게 생각해서 너한테 맡기고 출장 간 거고. 엄마는 며칠 전에 수술받았어. 네가 사람이야?
내가 뭘 했는데 내 돈 이백만 원이나 들어갔어. 그래서 일 좀 해달라고 했어. 왜 그게 잘못이야?
우리 엄마 수술비 이천만 원이야. 천팔백만 원 내가 냈고 너희가 이백만 원 낸 거야. 너희 제일 처음 결혼할 때 돈 없어서 어떻게 했어? 엄마가 다 해줬지. 차는 내가 해주고 일자리도 줬지. 지금 사는 집도 엄마가 사준 집이잖아.
그래서? 당연히 너희 집에서 해야 하는 것들이잖아.
우리가 해야 한다고. 엄마가 부자였을 때 동생이 아파서 일도 못했지. 넌 임신한 상태였고 엄마는 너희 다 보살펴줬어. 사람이라면 당연히 고맙게 생각해야지. 이제 나이 들고 아픈 엄마를 제대로 보살펴줘야지. 뭐 하는 짓이야? 네가 사람이야?
감히 나한테 뭐라고?
그만해, 그만 싸워. 다 내 잘못이야. 늙고 쓸모없는 늙은이라 그래. 걱정하지 마. 다 내 잘못이야.
엄마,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이제까지 우리 키워주고 보살펴줬는데 나이 들면 당연히 우리가 보살펴드려야지. 그런 말 하지 마.
맞아요. 어머니, 그런 말씀 마세요. 난 당신이 좋은 사람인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이제 보니 양의 탈을 쓴 늑대였네.
엄마, 집에 가.
네, 같이 가요.
넌 짐 싸서 우리 집에서 나가.
네가 날 쫓아내려고? 난 이 집 며느리야. 우리 그이가 가만히 있을 줄 알아?
그래, 내 동생이 나한테 등 돌리면 어쩔 수 없지. 그렇게 생각한다면 우리 회사에서 일할 수 없을 거야. 여러분, 저런 짐승 같은 인간을 쫓아내는 제가 옳다고 생각하신다면 응원해주세요.